캐리 김태광 캐리. 3인칭 할 거야, 1인칭 할 거야?
뭐 1인칭 좀 알려줘?
진짜 형 냄새나.
아니 알려줘?
안해 안해.
야, 니 근데 1인칭 못할걸? 나 티어 낮아가지고 이거? 나 티어 브론즈 4잖아 이거.
3인칭 해봐.
3인칭 될걸? 3인칭 된다.
아, 3인칭.
3인칭 니 저거네.
나는 그냥 캐리 캐리.
3인칭 형님들한테 병 느끼지 말고
아, 형.
바로 그냥 그 1인칭 마냥 달려가다 뒤질 것 같거든 니?
형 옛날이긴 한데, 아, 내가 마지막 3인칭 우승자라서 말이야.
아 맞네.
우승자는 어디 안 가더라고.
그건데 인지 형이 캐리하잖아. 야, 어디 갈래?
어디든.
자, 어디든 핑 찍어봐라. 가자 아무 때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혹시 로키 알아요 님들?
아, 다 알지.
근데 여기 어딘데? 노인스 뭐야? 바뀌었네?
아, 형 요즘 배그 잘 안 해서 허접된 거 아니야?
나 허접이야.
아, 이거 맞나 싶다.
그래도 오는데 이거 맞나 이거 가는 거? 나 딴 데 간다.
쫄? 오이! 아, 이거 바로 빤스 친다고?
거제도 김태강 바로 도망가.
나도 도망가야지.
1인칭이었으면 바로 내렸는데 3인칭이라서 저기 내린다? 바로 입구 컷.
<laughs>
야 정희야 꽁 좀.
뭐라고?
이번에도 하나 있다. 이번에도 하나 있고. 안 보이는데?
뭐해, 내려와.
야 그 맞나? 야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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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이런 거 내려 잡아줘야 돼.
니 내려가면 뒤질 것 같은데. 그 핑 있다.
아이, 남자가 자존심이 있지.
핑에 사람 있다. 나 자존심 없어 나. 하나 눕혀놨다.
나이스.
야 그 2번 핑 바위 뒤에 있어 하나.
확인했고.
왼쪽 집에도 하나 있고.
아프리카 TV 있다. 섭이.
병 느끼게 해주고 와.
이미 병 느꼈을걸? 멋이야 이거.
집 왔다. 바로 황천길 보내주고 왔어.
아이씨, 이게 시야가
야 도로 건넌다 하나 2번. 야 보인다. 니 말한 거 210방향에 2번 돌에 있다.
죽여볼게.
그 뭐냐 그 밝은색 이뚝 맞아?
몰라?
밝은색 이뚝이란데?
흰색 옷이었던 것 같긴 하거든.
어두운 색 해야 되는데 내가 보내면.
그럼 할 말 없고. 어딨노?
내 핑해 라인 끝에 내 머리 위에. 기절인데? 하나 더 있다 내 앞에.
완전 칸 완전.
핑 빠질게 이거.
뭐야, 폭날 가까운데?
안 보여.
보인다. 이쪽에서 날라와. 4번 쪽, 2번 쪽.
핑 나무 확인.
그냥 내 앞에 나무 있다, 나. 필.
아, 도망가. 나이스!
왼쪽 하나 잡아놨다.
아,
와, 이거 못 잡아, 이걸? 핑 못 찍겠네? 2번? 2번 돌 뒤. 내 쪽 시체 하나. 살린다. 핑에.
밑에서?
마탱이 갔네. 그 다음에 니 앞에 돌. 그거. 라스트인데? 예, 라스트요. <laughs> 이걸 이기네.
뭐야?
나이스. 이거 하나 더 있네? 니 아까 그 멀리 쏘던 애는 다 잡았어. 남쪽 라인. 삼뚝 있다, 삼뚝. 포 날린 애가 라스트인가?
쉽다, 형. 아,
이거 1등 못하면
1대1쯤이야. 그냥 눈 감고도 하지.
못할 것 같은데? 뭐 지금 1대1 상황에서 뭐 3인칭인데 지금 뭐 투충류까지 뭐 써야 돼?
네?
너 그거밖에 안 돼?
뭐가? 아, 1인치로 해도 잡지, 얘는. 근데 그냥 뭐 그냥 그렇게 하는 거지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뭐 <laughs> 어떡하나 이거. <laughs>
야, 나무에 있다, 나무에. 나무에 있다. 봤지?
아, 오케이. 템 낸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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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붙은 뭐 있나? 붙은 뭐 있나? 붙은 뭐 있나?
오, 핑 타이밍 되게 좋은데?
아, 그냥
아, 정령이 살짝 그 좀 가오가 없네. 예전이었으면 바로 밀러 갔을 건데 김치 좀 존나 굽네 진짜. 아, 진짜 김치 좀 확 구워버리네.
엔젠뺑. 엔젠뺑.
일단 신고 박아. 그 소피아 TPP 할래?
영도.
어, go, go.
어, 알았어. 들어와, 들어와. Invite. 야, 다 털려있는데 소피아가 다 먹었나? 뭐야? 소피아 파밍 다 했어?
방 다 있어? What? What?
너 파밍 개빠르네.
소피아 형 자리 좀 잡아줘.
소피아 몇 살이었지? 소피아 몇 살이야?
26.
몇 살이야?
How old are you?
Oh, 24.
거짓말 치지 마.
나이가 맨날 달라지네. 저번엔 나보고 20살이라며.
소피아. 왜 구라쳐?
Yeah. I'm old. 친구? No 친구?
그래.
아, Giken.
왜, why?
You old. 아,
뭐, 나도 늙었다고? 씨. I'm 24.
24. Oh, okay, okay.
오케이.
아,
원래 로키, 소피아 한 명은 한 번은 모르는 사람. 몰라요, 누구.
4번님, 빨리, 빨리.
<laughs> 소피아 한국어 잘해.
Yeah.
소피아 형 핑 차이 없나?
소피아, ping.
Ping?
100?
Oh, 100.
와,
100.
오, 씨, 100이면,
100이면은 괜찮겠다.
No, no VPN, no VPN.
오케이.
소피아, let's go. 전적 관리 안 하잖아. 나 3인칭 골드 얻어야 돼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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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4번, 4번님, 어디야?
<laughs> 4번, 4번.
어디가? 오케이, 오케이, 4번, go.
가자.
마이 페탈 한, 위에 보인다, 위에 보인다.
오,
야, 왼쪽, 왼쪽, 왼쪽 정영아, ping.
1번에 어디 있어?
1번에 보였어. 오토바이 내려놓고 올라갔어.
2번에도 있다. 그럼 미보지냐다 형님. 아,
어, 3번.
나 존나 불안한데?
야, 니 죽을 것 같은데?
자, 3번.
야, 소피아 형님 크게 돌고 있다.
대기주.
어, 셋, 셋, 셋.
Nice.
개피, 개피, 개피.
니 머리 위에 있나 보다.
둘, 둘, 둘.
찍는 거 봐줄게.
돌이래.
아, 확인.
이제 그제. 하나 하나.
또.
Holy shit, 미 주변 견제부터.
Farming 먼저 해, farming 먼저 해. 나 같은 경우.
소피아 주변 견제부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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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
주변 견제부터.
<laughs> 아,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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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하다.
머리 안 돼.
한 대 맞추게 해주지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 아, 존나 안 맞네.
정년이 다 됐네. 1인칭 길만 걷자니 안 되겠다.
<clears throat> 아.
오른쪽, 오른쪽. 아, 3번.
오른쪽 어디? 3번?
3번, 아.
끝난 거 아니야 얘 방금?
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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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너?
어, that is wrong, wrong, wrong.
<laughs>
차, 차. <laughs> 아이, 진짜 PUBG.
아,
아,
<laughs> 이걸 법치 탓한다고.
아.
<laughs> 한국 패치 개잘 됐네.
내로남불인데?
소피아. 야, 집, 야, 왼쪽 집.
왼쪽에 오른쪽 해우스 하나 더.
아, 오른쪽 봤어. 빨간색. 야, 내민다.
최소 한 팀 더 있어야 되는데? 어, 아니겠다. 아, 맞네. 빨간 옷이 안 살리려고 갔거든?
야, 빨간 나왔어.
개피.
하나 기절.
나이스. 끝인데?
얘는 끝. 뭐야, 끝이네?
둘 남았는데? 야, 니 쪽에 있겠다. 니 쪽 말고 없는데?
그러니까.
있을만한 데가?
고마워, 기켄. 있을만한데.
일단 없는 거 끊으니까.
1 HP, 1.
기절, 기절. 하나 기절. 핑 찍은 4.
뭐야, 끝났는데? 나이스.
나이다.
야, 게임 동시. 야, 꼭 달달한데, 너무?